주세연티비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자, 싸자미 급등 브이아이. 자, 싸자미 브이아이 이런 거죠. 주세연티비는 이런 거다. 싸자미 브이아이 수익 극대화 대박. 오늘 뭐 오전장에 개미들 신나게 털렸습니다. 네, 탈탈탈탈 개미들 털렸고 탈수기 돌리듯이 탈탈탈 털렸는데 우리는 홀딩하고 이 차 저항선 돌파하면서 싸자미 브이아이 현재 수익률 싸자미 사십팔 퍼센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거 인증 한번 해볼게요. 나중에 일 차 파동 메이드. 자, 이제 이 차 먹으러 가야 되겠죠. 이 차 파동 예측해 놓을게요. 자, 이 차 먹으러 갑시다. 일 차 먹었으니까 이 차 가야죠. 회식도 일 차 하면 이 차 가야죠. 네, 이 차 가야죠. 이게 차트의 미래를 예측하는 트레이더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니까 잘 배우세요. 흔들리지 말고. 네, 다 떠먹여 드리고 있죠. 야, 타점 잡으세요. 여기 타점 잡으세요. 기다리세요. 파동 나올 겁니다. 나와주고 있고 또 이 차 파동 나올 거예요. 네, 이 차 파동 나올 거예요. 예측해놨고. 아, 이런 네, 떠먹여 드리는 방송이 어디 있나요? 기다리세요. 팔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여러분들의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이렇게 떠먹여 드리는 방송이 어디 있습니까? 손절 라인이나 잡고 매매시키는 데는 많죠. 예, 개미들은 조금만 먹으면 된다. 이런 얼토당토 안 한 얘기. 세력들은 크게 먹는데 우리는 왜 조금만 먹어요? 크게 먹어야지. 네, 세력들 따라가면서 매매하면서 크게 먹으면 되지. 여러분들 현재 수익률 한번 공개 한번 해볼까요? 우리 열정님들, 브이아이피님들, 현재 싸자미 수익률 한번 공개 한번 해봅시다. 지금 뭐 안 믿는 것 같은데 싸자미가 현재 얼마만큼 수익을 내고 계신지 공개를 한번 해보세요. 열정반 브이아이피반에 한번 올려주세요. 보여줍시다. 우리 공개방송에서 이 거짓말 하고 있는 건가, 참말하고 있는 건가 보여주면 되죠. 네, 보여드릴게요. 지금 올리시고 계시네요. 어, 좀 많이 올리시면 보여드릴게요. 현재 수익률이에요. 아직 매도 친 거 아닙니다. 보세요. 보여드릴게요. 참말인가 거짓말인가 뭐, 뭐, 어? 저기 매수한 거 맞아? 뭐 이렇게 <laughs> 얘기를 하시는데, 자, 보세요. 싸자미 수익률이 얼마만큼인가. 이게 눈으로 봐야지만 느끼지, 제가 매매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수익을 내주는 게 제 목표이기 때문에. 순이님 보세요. 예, 순이님 이름 있죠? 네, 싸자미 현재 수익률 삼십삼 퍼센트, 우리 브이아이피반, 네, 백오십만 원 수익. 거짓말 아니죠. 네, 자, 다른 분들 보여드릴게요. 우리 열정반 라르시엔님, 네, 라르시엔님 싸자미 SJM 현재 수익률 육십사 퍼센트, 육십사 퍼센트 백만 원, 그죠? 보여드릴게요. 또 오미츠님, 네, 오미츠님 SJM 이십구 퍼센트 칠십칠만 원, 거짓말 아니죠. 싸자미 아침 햅쌀님, 우리 저, 열정반 뭐 정보 공유방이고요. 리딩반 아닙니다. 여기는 정보 공유해 드리는데요. 수익 인증하고 이런데, 네, 싸자미 햅쌀님 육십오 퍼센트 거짓말인가요? 아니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